의자가 있습니다. 너무 감동.
감동적이다 진짜. 왜 우리 당연히 방석행일 줄 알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방석 받고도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방석 받고도 와 센스 지린다 방석.
당연히 방석. 와, 방석을 준다 이러면서. 맨 땅바닥에 안 앉힌다고 이러면서.
그런.
뭐 이렇게 많으세요?
언니 돈가스 앨런 있어?
짐 다 싸들고 다니? 돈가스는 없지.
내가 줄게.
<laughs>
안 누르고 있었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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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때요?
왜 이러면서 다가오지? 나 점점 뒷걸음질 치고 있는데 왜 계속 가까워지지? <laughs> 너무 무섭다.
왜 이렇게 버벅거려? 원래
짜잔! 제 얼굴은 안 나와도 되는데.
<laughs> 귀엽잖아.
크래비티께서 선물을 주셨어요. 먼저 텀블러, 레모네이드 튜브, 다음에
어머. 탄산수? 혹시 에이드 만들기 키트예요?
아니요, 이거 탐사수. 탄산수 아니고 탐사수. 레모나 젤리 스티커. 이걸로 이 텀블러 꾸미는 건가 봐요.
텀고.
이 그거 아니야? 그 애들이 사진 올리는 그거?
그런가? 응.
이거는 레몬 뭘까? 내가 봤을 때 이거랑 레몬청 그거 해가지고 그거 타먹는 것 같아.
청인가, 청? 레몬청이네. 어.
포기 안 해? 이건 뭐예요? 아, 그냥 뽁뽁이네요?
그냥 뽁뽁이.
<laughs> 아, 그냥 포장이네요?
<laughs>
아닌데 이거 다른 뭐지 이게?
비누?
이게 뭐야?
비누 같은데?
비누는 아니야. 이 말랑말랑거려. 이게 뭐야?
키링?
아, 뭔지는 알겠는데 여기 동전 넣고 다니는 그 동전 그거 키링 아니야?
응? 강아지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레몬 사탕에 리본을.
잠시.
오, 오, 오.
귀엽다. 괜찮아.
아, 원진이 잘 나왔다.
요염 떨고 계시네. 내가 해줬어. 대박이지? 전문가잖아.
응. 이거 주황색 블러셔 귀엽다.
그러게.
어, 티유엉이.
귀엽네. 선미 너무 예쁜데?
짜.
또 시작, 또 시작. 지랄 말고.
끝! 이렇게 주셨어요. 저 오늘 약간 고등학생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어때요? 짠. 약간 이런 느낌. 이런. 엄마가 어제 데이트로 골라줬어. 뮤뱅 간다고 하니까 엄마가 사과 먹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어제 왜 그렇게 무리를 하신 거죠? 기혜민 씨? 원래 두세 잔만 마시는 분인데 어제 한 병을 드신 거는 굉장히 무리를 하셨다는 소린데. 아니, 이거 덮어. 싫어. 저는 기모 스타킹을 신었기 때문에 님은 맨다리시잖아요.
나 지금 약간 제2의 소연재. 작년 미팬 소연재.
<laughs> 언니 그래도 왔잖아. 아, 약간 나 미팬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저 연속됐어요.
러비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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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미니 팬미팅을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소리 질러!
Let's go.
자, 어디 한번 열어보세요. 와우, 바람.
러비티 날라가.
내가 지켜줄게.
어림도 없어.
제일 먼저 날아갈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오늘 미니 팬미팅에서 좀 가장 기다리고 기대하셨을
이 멤버와 잘 안 어울리는 노래 챌린지입니다.
와.
근데 어쨌든 순서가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중요하죠.
아, 근데 원래 약간 이런 거 하면은 고유
그 금지, 그 금지, 그 금지, 그 금지. 아, 진짜.
그 정도 괜찮아요.
진짜 그거 할 거 아니야.
고유 정보. 오늘 정말 좀 세요.
아니 근데
아니 딱 골라주세요. 처음 할래요? 마지막 할래요?
아니 저 진짜. 그럼 우빈 스타트 가도록 우빈 스타트.
우빈 스타트 가나요? 우빈 스타트로 갑시다. 우빈 스타트.
네, 저는 빨리 하고 끝내고 싶어요.
노래 주세요.
잠깐만요.
아, 10초만 시간 줘요.
잠깐. 10초만 시간 주세요. 잠깐 안무 리마인드.
안무 정리 리마인드. 안무 리마인드.
내가 이것 때문에 어제 잠을 못 잤어.
이게 진짜
준비됐을까요, 우빈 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죄송합니다.
오케이, 음악 주세요.
아, 행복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에이.
이거 안 돼요.
서우빈,
서우빈, 서우빈.
아직 여기 안
오케이, 우빈 형 이제 괜찮아요? 조금 더 시간 드려요.
이거 진짜
나도 이럴
자신 있는 분 먼저 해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본인 입으로 안 어울리는 게 없다고 합니다.
Let's go!
나는 이해해요.
떨려, 떨려.
근데 노래 딱 들었을 때 뭔지 몰랐어요?
알았어요.
알았는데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젤리였어.
우리 앨런이 형 호응 없으면 안 해.
앨런 형은 칭찬이 필요합니다.
마일론.
그 다음으로 오케이. 맏형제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구가 그걸 끝내 시작을.
Let's go, let's go.
이게 진짜 이래. 안 돼. 너무 이해해. 너무 이해해.
아니에요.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부담돼?
아, 너무 안타깝다.
Let's go.
가자! Let's go!
맞는 거 뽑았네.
진짜 잘했어.
다음은 형준? 제 생각에는 형준이는 진짜 안 어울리는 게 없을 것 같거든요.
모두가 여자 그룹 노래를 받았는데 형준 씨는 남그룹 노래를 받았습니다.
오!
자,
나 남돌인데 남돌.
러비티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Let's go!
잘한다.
잘한다.
어머 어머 어머.
잘한다. 잘 어울려.
야, 잘한다. 기대해 주죠. 저 먼 산을 바라보고 있는 원진 씨.
원진이 형 연습하는데 진짜 안 보고 싶어가지고 나갔어요 제가. 안 보고 싶었다고요?
이거 진짜 근데 기대돼요.
자, music 들어와지기래요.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아까 형 앞에서 기대되죠? 쳐줘야 돼. 오케이, 음악 주세요.
제가 이분을 지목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성민 씨 너무 궁금해요.
아, 성민이.
Let's go. Let's go.
Take a shot. Hey.
Let's go.
여기로.
여기를 해줘야지, 여기를 해줘야지, 여기를.
아니, 거기는 준비를 못했어요.
이거 왜 안 해요? 아, 왜? 아니 이걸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거 안 한다고?
아니. 근데 성민이가 되게 잘했는데 진짜 안 어울리긴 하네, 성민이.
아까 우리 첫 시작으로 했던 우빈 씨를 이제.
오케이, 우빈 씨 이제 준비됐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 지금
우빈이 형 음악 준비됐나요?
느낌 알지 지금부터.
1, 2, 3.
Baby you make me smile.
Hey!
상큼하다.
상큼하게.
표정까지, 표정까지. 가자. Let's go. Hey. Hey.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여유.
그런 스타일.
귀여워네요.
아, 스텝을 좀 밟으시네요.
우빈 씨 스타일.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귀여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뻐요.
자, 누구 지목하실 겁니까?
자, 저는 그러면 태영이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모 씨 들어가세요.
시작된 화려한 퍼레이드 속 너와 함께 댄스 또 댄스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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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대답은 하나뿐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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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표정 뭐야? 아니 이거 빌려온 고양이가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 남의 집 고양이인데 남의 집 고양이.
훔친 고양이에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주인공이죠?
대망의 마지막 주인공인데요.
아니, 지금
정모 씨 준비됐어요?
아, 지금부터 나쁜 두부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어떻게? 야, 나도 영상 찍으면 안 돼 이거?
Let's go! Hey, hey.
청개구리 절대음감 게임입니다. 우리가 한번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화제의 난방법 변경 방법을 우리 정모 씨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난 방법 변경 방법, 난 방법 변경 방법, 난 방법 변경 방법.
실시간 보면서 연습했어요.
오.
오케이, 보여줄래요? 난 방법 변경 방법, 난 방법 변경 방법.
자, so가 몇 개야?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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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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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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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땡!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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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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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6개 땡!
야, 큰일 났네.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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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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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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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땡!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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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땡!
아, 비켜 나와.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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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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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땡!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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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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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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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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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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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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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o so so so so swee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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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weet.
2분
2분 선방했어, 선방했어.
32초.
멈추지 못하는 붐.
준비 시작.
멈추지 못하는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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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못하는 붐.
멈추지 못하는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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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못하는 분.
멈추지 못하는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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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못하는 분.
옥시전. 옥시전. 옥시전.
땡!
옥시전.
아, 세 번 했어요.
네 번 했어요.
옥시전.
네 번 했어요.
옥시전.
러비티도 그러면 그거 못 해주겠다. 흑기사. 와, 진짜 싫을 것 같아.
Wow.
귤이다, 귤이다.
오! 5, 6, 7, 8.
알고 싶어 내 맘대로 잘라낸 환상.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벌써 끝이에요?
근데 좀 아쉬우니까 여러분 무대 전에 약간 토크 타임 같은 거 한번 가져볼까요? 네! 토크.
그동안 뭐 궁금했던 거 손 들고 물어봐도 돼요.
네? 진짜 궁금해.
15야 behind.
아, 상금 받았잖아요.
있어요?
맞아요.
저는 그 아이딧에 준혁이 줬어요.
진짜? 멋있다.
아니요, 그냥 제가 받은 상금만.
나눠 받았어요?
네.
쉼없이 퍼져가 오감을 이끄는 넌 매일 달콤해질수록 더 아껴온 feeling. You make me want more. 널 가득 들이켜 I'm loving it. Sweet like lemonade. Sweet, sweet like lemonade. That's right. Sweet like lemonade. So sweet. Sweet like a lemonade. Sweet like lemonade. 널 멈출 수 없어 like lemonade.
왜요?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다들 밥 드시고.
이제 조심히 가.
KBS는 크리스마스. 짜잔. 사녹이든 미팬이든 한번 보면 얼굴 붓기가 쫙 빠져. <laughs> 미팬 어떠셨어요?
너무 예뻤어요.
아, 여원 언니 진짜 러비티 같은.
러비티 같다고?
어.
왜?
막 계속 보면서 막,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laughs> 반했어. <laughs> 애들이 너무 예쁘다. 계속 막.
기억나?
맛있다. 아, 맛있다.
진짜 잘 먹는다. 근데 오늘 미팬 재밌었어.
응.
그치? 근데 야외에서 해야 재밌는 것 같아. 그 춤을 춰야 재밌어.
그렇지, 무대를 해야 재밌어. 나는 그런 약간 애교 없는 남자가 그렇게 막 노력할 때가 좋아.
거긴 얘기 없어? 있지 않나?
노력, 선택적?
선택적 애교야.
연상한테 있고.
주먹밥 하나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지. 사장님, 저희 주먹밥 하나만 더 주세요.